자, 어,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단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광신중학교 나오고 광신정보산업고 졸업생이에요. 여러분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뭐 중학생, 고등학생이지만 그 농구 선수로서 일단 성공을 하려면 아주 강한 목표 의식이 있어야 돼요. 어떤 목표 의식이냐? 저 때는 뭐 이렇게 미디어도 발달이 안 되고 많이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 아니었다 보니까 뭐 이렇게 뭐 롤모델이나 그다음에 뭐 멘토를 정하기를 좀 힘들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뭐 유튜브도 있고 에스엔에스도 발달하고 이렇게 뭐 미디어가 많이 발달했잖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멘토를 정하고 롤모델을 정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은 만약에 이제 국내 선수로 조금 롤모델을 두지 말고 이제 좀 NBA 선수나 이제 우리가 많이 접할 수 있잖아요. 뭐, 뭐 제임스 하든이라든지 뭐 루카 돈치치라든지. 그래서 저는 요즘 그 루카 돈치치라는 선수를 가장 높게 평가하는데, 왜 그러냐면 슛이 아주 정확하잖아요. 여러분들 다 지금 스텝 백 알죠? 스텝 백. 미국에서도 흑인들이 그 엔비에이를 다 주름 잡는데 유럽에서 백인이 하나 미국으로 넘어가서 자기만의 무기, 루카 돈치치 선수 다 알죠?
네.
근데 그 선수가 가장 잘하는 게 뭐예요? 정말 잘하죠. 그 선수가 그거 하나로 지금 엔비에이를 정복하고 있거든요. 롤모델. 그 롤모델을 뛰어넘고 싶다. 아니면은 닮고 싶다. 이런 정확한 목표 의식이 있어야 농구 선수로서 성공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우리 어린 선수들이 꿈을 크게 NBA 선수들 나는 따라가겠다, NBA 진출을 하겠다, 좀 약간 목표의식을 크게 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신만의 무기를 확실히 만들어내는 거예요. 목표의식. 이 옆에 형은 목표의식이 뚜렷했어요. 정말 나를 이겨냈던 진짜 확실한 목표의식. 나는 정말 멋있는 차를 사고 싶다. BMW 차를 사고 싶다. 돈도 많이 벌고 어, BMW 차도 사고 싶고, 그래서 힘들어도 하, BMW 차를 꼭 사야지 하면서 그거를 이겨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목표의식이 얼마나 중요하냐라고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싶고, 자, 이제 질문을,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 현재석 남들보다 저기 뛰어난 선수가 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느냐. 지금 중, 중학교 고등학생들은 이제 자기 개발의 시간인데 자기가 무엇을 잘하는지 빨리 그거를 캐치하는 것도 능력이에요. 자기만의 그 능력이 뭔지, 드리블인지 리바운드인지 슛인지 빨리 그거 셋 중에 뭐 한 가지만이라도 잘해도 일단 성공을 할 수 있는 건데, 여러분들 스킬 트레이닝 하는 사람들 많죠? 스킬 트레이닝 중요해요. 스킬 트레이닝 중요한데 어, 스킬 트레이닝을 하는데 수비수들은 바보가 아니잖아요. 그죠? 수비수들은 바보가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몸, 몸이 약하고 스피드도 없고 힘도 없는데 드리블은 잘 치고 스킬 트레이닝 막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 근데 이 앞에 있는 수비수가 나보다 신체 조건도 월등하고 힘도 세고 스피드도 빠르고 그래요. 내가 과연 그 스킬이 좋아서 나는 약한데 이 친구를 제낄 수 있을까? 그거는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스킬 트레이닝 지금 막 몸에 익혀야 돼요. 좋아요. 근데 자신들 그 강한 정신력하고 신체 조건도 좋아야 되고 힘과 스피드를 길, 같이 동시에 길러야 이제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는 이런 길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가장 힘들었을 때는 시합에 못 나갔을 때, 심적으로도 가장 힘들고 뭔가 막 내 자신이 존재감이 없는 것 같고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시합에 못 나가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감독이 선생님들이 쓸 수 없으니까. 근데 그 선수들도 자신을 알아요. 지금까지 제가 중고등학교, 대학교 프로 오면서 보이는 게 있어요. 보이는 게. 남 탓하는 사람들. 남 탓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아직 어려서 모를 텐데 절대 지금부터라도 남 탓하는 버릇을 하면 안 돼요. 저는 그게 후회가 돼요. 저는 남 탓을 많이 했거든요. 이제 나이가 먹어서 이제 느껴지는 건데, 이건 내 후배들한테 꼭 얘기해주고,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남 탓. 왜냐면 자기가 못하는 거, 분명히 선수가 이 두 명이 있는데 슛을 열 개 던졌는데 열 개 중에 아홉 개 넣고 열 개 중에 다섯 개밖에 못 넣어. 그럼 감독 입장에서는 슈터로 누굴 써야, 누구 써야 될까요? 아홉 개 넣는 사람을 써야 되죠. 맞잖아요. 그러면 이, 이 선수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나는 열 개 써서 열 개 다 넣어야 돼. 결국 시합에 못 뛰는 것은 내 탓이야. 뭐 선생님 탓도 아니고 뭐 부모님 탓도 아니야. 자기 남 탓을 하게 되면 자기 합리화를 하게 돼. 아, 내가 프로에 못 간 이유는 선생님을 잘못 만났어. 뭐든지 안 되면 내 탓이다.
그래서 이게 선의의 경쟁이 필요한 거야. 슛 아홉 개 넣는 사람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 천 개 쏴야지. 그래서 이겨야지. 자기 팀 선수도 못 이기는데 어떻게 시합을 나가서 남의 팀 선수를 이겨. 여러분 나이대로 돌아간다면 삶은 항상 사람들은 후회하잖아요. 그래서 뭐 나 때는 말이다, 뭐 꼰대 뭐 이런 말 하는데 지금 다 경험에서 나와서 얘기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정말로 가장 이 농구 선수로서 중요한 팀워크, 팀워크나 여러분들이 훌륭한 사람, 훌륭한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절대 남 탓을 하지 말아라. 그러면은 팀도 깨지고 자기 실력도 안 는다. 내가 슛이 안 들어가는데 누구 탓이야? 내 탓이지. 내가 드리블을 못 치는데 누구 탓이야? 내 탓이지. 아, 저 친구는 나보다 드리블, 아, 왜 감독 선생님이 저 선수만 더 가르쳐? 그게 아니거든. 내가 저 선수보다 더 드리블 다, 잘 치기 위해서는 더 노력을 해야 돼. 저 친구 한 시간 드리블 칠 때 두 시간 드리블 치는 거야. 팀 훈련 두 시간 뭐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그 훈련 안에서 그 훈련도 집중을 하고 뭘 캐치, 뭘 가르치려고 하는지 캐치도 하고 방과 후나 뭐 주말이나 자기 개발 시간을 소홀히 하지 말라라고 저는 말해주고 싶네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우리 후배들 앞에서 이렇게 비록 전문 강사는 아니지만 초보 오늘 첫 강의인데 진짜 내가 살아온 얘기를 이렇게 조금 짧게나마 이렇게 해줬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좀 잘 됐으면 좋겠고 그 엔비에이로 세계로 뭐 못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꿈은 크게 가지라고 하는 거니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 질문 있어? 박상오 선배한테 질문? 어? 질문 있으면 해봐.
박상오 선수의 롤모델이 누구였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누구냐면 혹시 방송에 나오는 그 매직 히포 현주엽 감독님 다 알지? 어, 나는 그분이 그때 그 방송인가 뭐 어디서 뭐 이렇게 뭐 조금 약간 등치 살을 찌우기 위해서 막 밤에 자기 전에 막 그 너네 그 투게더 아이스크림이라고 알아? 그걸 한 통씩을 먹고 잤대. 나는 그것도 따라 했었어. 좀 말라, 좀 이렇게 좀 살찔라고. 그래서 파워포워드가 되려고. 그것도 내 롤모델이기 때문에 그렇게 따라하려고 하고, 그 fadeaway 슛이랑 그 다음에 막 그 점프 뛰어가지고 막 덩크슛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것도 따라하려고 막 그 막 폼도 따라오고 막 그랬어. 그래서 이 롤모델이 중요한 게 그 선수를 따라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언젠가는 하다 보면은 그 롤모델을 따라하다 보면은 능가하는 순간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겠지. 근데 얼추 비슷해져 가기는 할 것 같아. 그래서 그 롤모델이 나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막 정신적으로 힘들 때, 막 지치고 막 쓰러지고 싶을 때 막 그 멘토도 중요한 게 선배가 됐든 선생님이 됐든 뭐 담임 선생님이 됐든 멘토도 중요하거든. 그래서 힘들 때 혼자 끙끙 앓지 말고, 형은 약간 혼자 끙끙 앓는 스타일이었거든. 좋은 게 아니야. 누구한테 터놓을 수도 있고. 그래서 멘토도 중요하거든. 그래서 꼭 롤모델이랑 멘토랑 뒀으면 좋겠어. 좀 이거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어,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대부분 농구 하고 싶어서 한 거지, 그지? 누가 강제로 시킨 거 아니지? 근데 다른 종목도 많은데 왜 농구했어? 왜 농구했어? 다른 운동도 있잖아. 축구도 있고 야구도 있고.
해본 것 중에 제일 재밌.
제일 재밌어? 어, 좋네.
그 해본 것 중에 제일 재밌고.
재밌어?
예.
농구가 재밌고 또 어려워. 어려운 운동이야. 다섯 명이서 다 잘해야 되잖아. 공격뿐만 아니라 다섯 명 또 수비 다 잘해야 되잖아. 농구가 굉장히 어려워. 머리도 좋아야 돼. 농구는 잠깐 뭐 해가지고 배우려고 그러면 안 된다. 꾸준하게 해서 습관, 습관이 몸에 배야 돼. 그래서 아까 박상오 선배가 얘기한 대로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 좋은 습관을 계속 가져야 된다. 근데 하나 내가 질문해볼게. 목표가 뭐야?
멋진 선수가 되는.
멋진 선수. 그러니까 남한테 막 주목받고 싶고. 또
케이비엘에서 가장 잘하는
KBL, KBL 최고 선수. 또
남들이 인정하는 선수.
남들이 인정하는 선수.
인정하는 선수.
오케이. 또 저 빨간 옷.
저 돈 많이 벌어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어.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네. 옛날에 선생님 때는 운동하는 이유가 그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대학 가려고 운동하는 <laughs> 선수들이 있었어. 그때 이제 프로가 막 이게 없었기 때문에 직장 하면은 그냥 정년퇴직까지 하고, 또 하나는 가난한 사람들이 운동했어. 숙소에 있으면 밥 주고 막 이러니까. 근데 지금은 너희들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 돈도 많이 벌고 싶고, 그지? 또 남들한테 막 인정받고 싶고, 그래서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원해서 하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원 없이 해야지. 후회 없이, 그지? 열심히. 응? 너희들 인생이 부모님이 강제로 농구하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너희가 재밌어서 한 거니까 이왕 하는 거 정말 열심히 한번 해봐야지. 인생을 여기다 한번 걸어봐야지. 그지? 그래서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해보고 남들보다 더 노력해가지고 성공하려고 그래야지. 그지?
전에는 막 어떻게 대학 가려고 막 농구하는 선수들이 있었어. 운동하는 사람. 근데 요즘은 시대가 바뀌어서 요즘 니네들 아이폰 알지? 아이폰. 누가 만들었어?
스티브 잡스.
스티브 잡스? 좋아. 대학교 나왔어 안 나왔어 그 사람?
안 나왔어.
안 나왔지. 대학 필요 없는 거야. 인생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멋있게 살다가 자기가 원하는 만큼 열심히 노력하는 거야. 그게 남자고 인생이야. 너희들 농구했으면 어떻게 해? 후회 없이 하는 거지, 후회 없이. 그런데 요즘은 옛날하고 틀려서 농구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운동만. 요즘은 농구 선수 너희들이 같이 고삼 누구야? 너 언제부터 운동했어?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했어요.
같이 운동한 선수, 지금까지 운동한 선수 같이 다 있어? 관둔 선수도 있지, 그지?
네.
너는?
저도 중일.
관둔 선수도 많이 있지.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처음에 시작해가지고 다 프로에 가지는 못해. 다 성공할 수는 없는 거야. 사람이 살다 보면은 끝까지 이렇게 보면은 긴 세월을 살다 보면은 물론 운동을 하다가 성공해서 정말 돈도 많이 벌고 또 남들한테 주목도 받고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중간에 또 관둔 사람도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 운동을 통해서 뭘 배우냐면은 정신력이야. 그래서 운동에서 성공을 못하더라도 지도자도 나가고 또 요즘에는 그 운동하는데 여러 가지 분야들이 발달했잖아. 스카우트도 있고 트레이너도 있고 통역도 있고. 농구가 뭘로 어디서 배웠, 시작됐어? 미국에서 배웠어. 미국에서 시작됐어. 그럼 어떻게 해? 농구 용어는 전부 영어야. 영어도 해야 되잖아. 그런 거 하려면. 그러니까 선수가 꼭 성공하지 않아도 나는 그렇게 했어. 선수로서 별로 그렇게 빛을 본 선수가 아니야. 열심히 저기 해본 선수가 아니야. 경기도 많이 뛰어본 선수가 아니야. 하지만은 다른 것으로도 얼마든지 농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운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단 말이야. 그런 게 정말 소중한 거야. 너희들이 운동을 해서 끝까지 좋은 선수가 돼서 너희 선배처럼 MVP 타고 그런 선수가 되지만은 극히 일부야. 나머지 선수들은 또 다른 분야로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느끼고 그런 부분에서 나머지도 소홀히 하면 안 된다. 책도 읽고 영어도 좀 공부하고 대신 운동할 때는 거기 정말 거기에 미치도록 자기가 왜 하고 싶은 거 한 거 아니야. 그럼 해야지 열심히.
얼리 드래프트 많이 하는데 어, 어떻게 생각하느냐? 얼리 드래프트 찬성이야. 찬성. 그 정도 자격을 가지고 무조건 나와야 돼. 대학? 아까 얘기했지. 간판이야. 빨리 나와서 빨리 돈 벌어서 부모한테 효도해. 돈 더 많이 벌게. 어? 드래프트 뽑을 때 무엇을 중심적으로 보나요? 뭐 다 감독들마다 보는 눈이 틀리겠지만은 내 팀에서 어떤 빈자리가 어떤 선수가 가장 중요하냐, 이 선수는 과연 뭐를 써먹을 수 있을까, 이 선수는 다 잘해, 조금씩 조금씩 다 잘해. 이 선수는 다른 건 몰라도 수비 하나만은 정말 잘해. 나는 이 선수 뽑겠어. 이거는 다른 선수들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수비만 이 사람만의 독특한 능력이 있다면 이 선수 뽑겠어. 대답이 됐는지 몰라. 감독 생활하면서 제일 힘드신 적? 연패할 때 힘들어. 니도 힘들지? 연패 빠졌을 때 기분이 어, 나쁘지? 감독할 때 어떤 선수를 경기에 띄워주고 싶나요? 노력하는 선수. 물론 제일 먼저는 능력 있는 선수지, 그지? 왜? 팀이 이겨야 되고 그래야 되니까. 두 번째는 사람인 이상은 노력하는 선수 도와주고 싶다. 새벽에 일어나서 일찍 나와서, 아 근데 어우 쟤는 왜 벌써 나와서 운동하지? 이런 선수 도와주고 싶어. 노력한 그 대가를 좀 만들어주고 싶어. 선수들 중 어떤 선수가 팀에 가장 도움이, 뭐 능력 있는 선수가 도움이 되지만은 부족하지만은 팀에 기여하려고 노력하는 선수들이 있단 말이야. 너희들 팀을 만들 때 보면은 다섯 명이 전부 득점을 잘해. 그 팀은 별로 좋은 팀이 아니야. 어떤 선수는 득점을 잘하고, 어떤 선수는 이 리바운드를 잘하고, 어떤 선수는 어시스트를 잘하고, 어떤 선수는 수비를 잘하고, 각가지 이렇게 좀 어우러져 있을 때, 그러니까 그 영어로 말하면 꾸준히 일도 하는 선수들이 필요하다고. 이제 블루워커라고 하는데 상대방 에이스를 막 수비하고 이런 그 능력 있는 선수들, 그런 선수들이 꼭 팀에는 있어야 돼. 전부 득점만 하고 화려하다고 해서 팀이 잘, 잘 되는 건 아니야. 그런 능력 있는 선수, 그런 능력을 가진 선수도 필요하기 때문에. 근데 요즘에는 다 득점만 하고 싶고 삼 점슛만 쏘려고 그러고 드리블해서 화려한 개인기만 보여주려고 하는 선수들이 많아서 사실 그게 굉장히 힘들어. 선생님이 옛날 경험을 했는데 우리나라 대표적인 슈터야. 이름을 얘기하기 뭐해. 근데 그 선수가 상대팀에 나오면은 우리는 기분이 좋아. 왜? 그 선수가 득점하는 것보다 그 선수를 통해서 실점, 우리가 저 그 선수가 우리한테 득점하는 것보다 그 선수가 수비를 못해가지고 우리가 득점하는 게 더 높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농구는 득점뿐만 아니라 수비도 능력도 갖춰야 되거든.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그 선수가 부상으로 안 나오면 더 걱정이 돼. 그 선수가 나와야지 구멍이 생기니까. 마지막으로 한 가지, 훈련할 때 가장 좋아하는 거. 훈련은 한 명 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팀이 하는 거잖아. 응? 꼭 내가 너희들한테 강조하고 싶은 거는, 너 훈련할 때 무슨 마음가짐으로 하니? 열심히 해야 열심히 하냐? 또 너는
팀에 피해를 안 가게.
너희들이 운동을 하러 딱 들어와서 신발끈을 딱 묶는 순간 그때는 자기 개인이 아니야. 너희 팀의 n분의 일이 되려고 하라고. 팀에 정말 피해 끼치지 말고 어떻게 하면 팀에 하나라도 기여하려고 하고, 이 신발끈을 딱 묶고 라인에 딱 들어가는 순간 정말 신성한 데 들어와서 열심히 몸을 부서지도록 운동하고 그리고 나오라고. 완전히 백 퍼센트 몰입을 하라고. 오케이? 네. 약속해? 어. 자, 내 얘기는 여기까지 마칠게. 오케이, 수고했어.
이 앞에 있는 형이 처음에 농구를 어떻게 시작했는 줄 알아? 우리 형이 여기 광신고등학교 인문고, 인문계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형이 농구하자 그래가지고 저기 밑에 정문에 그 언덕 있지. 거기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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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올라가는데 지금 정년퇴임하신 장 교장님이 그때는 체육 선생님이었어. 그래서 너 지나갔는데 너 내일부터 체육관에 나와서 농구할 생각 없니? 그래가지고 <laughs> 농구를 시작하게 된 거야. 맞나? 이렇게 해야 되나?